다 백하고 사이드 한 번 더 킥, and 바로 돌아.
두 번째 게 더 좋았던 이유는 선생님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어서 좋아. 음. 그걸 이상하다라고 생각하고 풀어야 돼. 결국엔 나를 어디 가둘 수밖에 없잖아. 네. 기름에 쩔고 땀에 젖은 이불 속에 들어가 타락에 허우적대며 눈이 있으면 제발 좀 보라고!
마법 순간을 가르며 난 알고 싶어. 철야를 허공에 알을 알을 마지막 알을 붙잡아 두고 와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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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신기하다.
어.
밀리고 가는 방향으로. 오케이. 그 다음 올라가서 더 올라가. 앞으로 차야지. 위로 차지. 지금 엉덩이가 빠지니까 안 차지죠. 짚고 낚아채고 찍고 둘.
다시 사는 내 인생도 없었을까? 뒤에서 시작해서 얹어서 이렇게 가는 거야. 아! 아! 시작부터 아! 아!